100세 시대, 나이 들수록 활력이 넘치는 세 가지 식재료의 기적. 혹시 아침에 눈을 뜨는 순간부터 오늘 하루도 무사히 버텨야 할 텐데 라고 생각하십니까? 침대에서 일어나는 순간 느껴지는 그 무거운 피로감, 굳어버린 관절과 온몸의 통증, 하루를 시작하기도 전에 이미 에너지가 방전된 듯한 기분. 이게 바로 오늘날 수많은 분들이 겪고 있는 나이 듦의 현실입니다. 손주들을 보면서 내가 10년만 더 젊다면 저 아이들과 함께 더 많은 곳에 갈 수 있을 텐데 라는 후회를 해본 적은 없으신가요? 매년 병원을 찾을 때마다 의사가 처방해주는 약의 종류와 개수만 늘고 정작 상태는 나아지지 않아 답답하시죠. 그리고 돌아오는 말은 늘 한결같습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노화 현상입니다. 이대로 무기력과 통증을 당연한 숙명으로 받아들이고 쇠약해지는 몸을 지켜보기만 해야 할까요? 과연 그럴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는 자연 영양학을 50년간 연구해온 강민준 박사입니다. 제 나이 78세인 지금도 매일 새벽 5시에 일어나 하루 10시간 이상 연구를 진행합니다. 일주일에 3번은 동네 헬스장에서 청년들 못지않게 땀을 흘리며 근력 운동을 즐깁니다. 제가 이 나이에도 청년 못지않은 활력과 에너지를 유지하는 비결이 돈이나 고가의 해외 시술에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절대 아닙니다. 제가 수십 년간의 연구와 임상 경험을 통해 찾아낸 해답은 너무나도 단순했습니다. 바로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세 가지 평범한 식재료 속에 숨어 있었습니다. 저는 오늘 제가 미국 국립보건원 NIH 및 유럽 장수연구소의 최신 연구 자료를 기반으로 발굴해낸 이 세 가지 생명 연장 식재료의 비밀을 하나도 빠짐없이 공개할 것입니다. 이 영상에서 여러분이 얻을 수 있는 이득은 단순한 건강 상식이 아닙니다. 이 세 가지 식재료는 우리 몸 깊숙한 곳, 바로 에너지 생산 공장인 미토콘드리아의 스위치를 켜고 10년 묵은 독소를 배출하며 굳어가는 뇌 신경회로를 되살려 노년의 삶을 활력의 봄으로 만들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여러분이 이 영상을 지금 당장 멈추지 않고 끝까지 들으셔야 할 이유입니다. 믿기지 않으신다고요? 80대 중반의 치매 초기 진단을 받고 절망했던 제 친구가 이 세 가지를 꾸준히 섭취한 후 6개월 만에 그림 전시회를 열게 된 기적 같은 이야기도 곧 들려드릴 것입니다.
이 정보는 당신의 남은 30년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이 중요한 내용을 놓치지 않으시려면 지금 바로 좋아요를 누르시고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제 여러분의 인생을 뒤바꿀 지혜의 문을 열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기적의 식재료를 공개합니다. 바로 흔하디 흔해서 오히려 그 가치를 제대로 인정받지 못했던 콩, 비지 soybean curd refuge입니다. 콩 비지라고 하면 된장찌개나 김치찌개에 넣는 부재료 혹은 저렴한 음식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는 비지가 가진 진짜 힘을 전혀 모르고 하는 오해입니다. 저에게 콩 비지는 뼈와 근육을 동시에 재건하는 천연 콘크리트 그 자체입니다. 왜 나이가 들수록 콩 비지에 집중해야 할까요? 나이가 들면 우리 몸에서는 두 가지 치명적인 문제가 동시에 발생합니다. 하나는 골밀도의 급격한 감소로 인한 골다공증, 다른 하나는 근육량의 상실로 인한 근감소증입니다. 이 두 가지가 합쳐지면 가볍게 넘어져도 큰 골절로 이어지고 결국 낙상과 사망률 증가라는 비극적인 결과를 낳습니다. 이때 콩 비지는 이 두 가지 문제를 동시에 해결할 수 있는 거의 유일한 천연 식재료입니다. 콩 비지에 풍부하게 함유된 이소플라본 성분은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과 화학 구조가 유사하여 뼈를 파괴하는 세포의 활동을 억제하고 새로운 뼈세포 생성을 촉진합니다. 이는 갱년기 이후 급격히 찾아오는 골다공증을 예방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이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콩 비지의 진짜 힘은 단순한 단백질을 넘어선 곳에 있습니다. 바로 비지의 풍부한 레시틴 성분입니다. 레시틴은 혈관에 쌓인 나쁜 콜레스테롤을 녹여 배출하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제가 가장 주목한 것은 비소화성 섬유질입니다. 이 섬유질은 소화되지 않고 장까지 내려가 장내 환경을 깨끗하게 청소해 줍니다. 우리 몸의 면역력 70%를 담당하는 장이 튼튼해지니 몸 전체의 면역 시스템이 강해지는 것은 당연한 수순입니다. 실제로 국제식품영양저널 The International Journal of Food Sciences and Nutrition에 발표된 연구 결과에 따르면 꾸준히 콩 비지를 섭취한 노년층은 그렇지 않은 그룹에 비해 장내 유익균 비율이 40% 이상 높게 나타났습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근육뿐 아니라 속부터 튼튼해지는 비밀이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이 강력한 효능을 몸소 증명해 주신 분이 있습니다.
김영숙 할머니 이야기입니다. 할머니는 83세로 20년 가까이 만성 관절 통증으로 고생하셨습니다. 걸을 때마다 무릎에서 삐걱거리는 소리가 났고 병원에서는 더 이상 연골이 남아있지 않으니 인공관절 시술 외에는 방법이 없다고 했습니다. 통증 때문에 밤잠을 설치고 외출조차 힘들어지면서 우울증까지 겪으셨습니다. 제가 할머니를 처음 뵈었을 때 저는 무릎 시술보다 먼저 이 비지를 추천해 드렸습니다. 김할머니, 인공관절은 마지막 선택으로 미뤄두시고 제가 알려드리는 대로 콩 비지 반 컵만 매일 아침 드셔보세요. 할머니는 반신반의 하셨지만 더 이상 잃을 것이 없다는 생각에 시도하셨습니다. 놀라운 변화는 3개월 만에 찾아왔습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느껴지던 뻐근함이 줄어들기 시작했고 지팡이 없이도 집안을 걸어 다니는데 무리가 없었습니다. 6개월 후 할머니는 저를 찾아와 활짝 웃으며 말씀하셨습니다. 박사님, 무릎 연골 시술보다 비지 한 숟가락이 더 효과가 좋았어요. 통증이 사라지니 세상이 다르게 보이더군요. 지금 김 할머니는 동네 뒷산을 가볍게 오르내리시고 경로당에서 에어로빅 교실까지 등록하셨습니다. 뼈와 근육의 수호자인 콩 비지가 80대 노인에게 제2의 삶을 선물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콩 비지를 어떻게 섭취해야 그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을까요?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원칙은 콩 비지는 반드시 익혀서 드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콩에는 소화 효소의 작용을 방해하는 물질이 미량 들어있어 생으로 드시면 오히려 속이 더부룩하고 영양소 흡수가 방해될 수 있습니다. 제가 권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바로 발효 비지 가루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콩을 발효시키면 소화 흡수율이 비약적으로 높아지고 유효 성분도 증가합니다. 이 발효 비지 가루를 준비하셔서 매일 아침 식사 30분 전 따뜻한 물이나 두유에 반 컵 정도 타서 드십시오. 이때 너무 뜨거운 물보다는 미지근한 물이 효소 활성화에 더 좋습니다. 주의사항: 비지를 한 번에 많이 만들어 냉장고에 보관할 경우 산패가 빠르게 진행될 수 있습니다. 가능하면 소량씩 만들어 드시거나 발효 가루를 밀폐하여 보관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제 두 번째 기적의 식재료로 넘어가겠습니다. 두 번째 주인공은 흔히 접하는 곡물이지만 붉은색을 띠는 특별한 품종, 바로 홍맥 레드 barley 붉은 보리입니다. 대부분 보리하면 장 건강에 좋다고만 알고 계시죠. 하지만 홍맥은 일반 보리를 훨씬 뛰어넘는 뇌의 청소부 역할을 합니다.
저는 홍맥이 노년의 삶에서 기억력과 인지 기능을 복원하는 핵심 열쇠라고 확신합니다. 왜 뇌 건강에 홍맥이 결정적일까요? 나이가 들수록 우리 뇌에는 베타 아밀로이드 플라크라는 끈적끈적한 단백질 찌꺼기가 쌓입니다. 이 찌꺼기가 신경세포를 손상시키고 정보를 전달하는 회로를 막아버리면 그것이 바로 치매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마치 하수구에 기름때가 끼어 물 흐름을 막는 것과 같습니다. 홍맥은 이 뇌의 하수구를 시원하게 씻어내는 천연 청소부 역할을 해줍니다. 홍맥이 붉은색을 띠는 이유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인 안토시아닌 성분 때문입니다. 안토시아닌은 블루베리나 아로니아에도 들어있지만 홍맥 속 안토시아닌은 뇌혈관 장벽 BBB를 통과하여 뇌에 직접 작용할 수 있을 만큼 입자가 작고 강력합니다. 특히 홍맥에는 토콜리에놀이라는 특별한 비타민 E 계열 성분이 풍부합니다. 영국 노인의학협회 보고서 The British Geriatrics Society Journal에 따르면 이 토콜리에놀 성분은 뇌 신경세포의 손상을 막고 이미 손상된 시냅스 정보 전달 통로를 복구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한다고 밝혀졌습니다. 이것이 홍맥이 단순히 혈당 조절을 돕는 것을 넘어 우리의 집중력과 기억력을 복원하는 데 탁월한 효과를 보이는 이유입니다. 굳어버린 뇌의 회로를 유연하게 되살려주는 마법 같은 힘이 홍맥에 숨어 있는 것입니다. 제가 평생 존경해온 친구 이철수 교수의 이야기입니다. 74세의 이 교수는 은퇴 후 평생의 꿈이었던 유화를 그리며 행복한 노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부터 사물을 알아보지 못하거나 그림을 그리다가 순서가 뒤죽박죽 섞이는 일이 잦아졌고 결국 초기 치매 진단을 받았습니다. 삶의 목표를 잃은 채 절망에 빠졌습니다. 저는 이 교수에게 홍맥을 추천했습니다. 철수야, 뇌의 청소부터 시작해야 해. 매일 꾸준히 홍맥을 섭취해보게. 이 교수는 저의 조언에 따라 매일 홍맥을 섭취하면서 뇌에 쌓인 노폐물을 씻어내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놀라운 변화는 6개월 후에 일어났습니다. 정기적인 인지 기능 검사에서 호전 소견이 나왔고 무엇보다 복잡한 추론 과정과 섬세한 손동작을 요하는 유화 그림을 다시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뇌가 활성화되면서 창의적인 활동이 가능해진 것입니다. 결국 이 교수는 진단 1년 후 제2의 탄생이라는 주제로 자신의 회복 과정을 담은 그림 전시회를 성황리에 열었습니다.
그는 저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강 박사, 홍맥이 내 뇌에 다시 불을 켜줬어. 잃어버린 기억뿐 아니라 잃어버렸던 삶의 기쁨까지 되찾았네. 그렇다면 이 소중한 홍맥을 어떻게 먹어야 뇌에 가장 잘 흡수될까요? 핵심은 껍질째 섭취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안토시아닌과 토코트리에놀 같은 핵심 성분은 대부분 껍질 바로 밑에 밀집해 있기 때문입니다. 일반적으로 밥에 섞어 먹는 경우가 많은데 이 방법은 흡수율이 낮습니다. 제가 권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홍맥 미숫가루를 만드는 것입니다. 홍맥을 볶아 곱게 가루로 만드십시오. 이 홍맥 가루를 매일 점심시간에 요거트나 우유에 한 숟가락 타서 드십시오. 이때 호두나 아몬드 같은 견과류 한 줌을 함께 섭취하면 시너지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주의사항: 홍맥은 다른 곡물보다 소화가 더딜 수 있으므로 반드시 잘 볶아서 드셔야 하고 하루 적정량 이상 과다 섭취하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이제 마지막 세 번째 기적의 식재료를 소개할 차례입니다. 바로 산과 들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식물, 칡 가루커주 루트 파우더입니다. 칡이라고 하면 보통 숙취 해소 음료를 떠올리거나 씁쓸한 맛 때문에 거부감을 느끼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하지만 한의학에서는 예로부터 칡을 노화를 막는 보약으로 여겨왔습니다. 제가 칡을 세 번째 핵심 장수 식재료로 꼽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노화의 가장 큰 적은 체온 저하와 혈액순환 장애입니다. 체온이 1도만 떨어져도 면역력은 30% 이상 감소하고 신진대사는 12% 저하됩니다. 칡은 우리 몸 전체의 난방 시스템을 가동하는 천연 히터 역할을 합니다. 굳어버린 혈관을 녹이고 온몸 구석구석 따뜻한 기운을 전달합니다. 칡 속에 함유된 다이제인 DAIDZEIN 성분은 혈관 이완을 돕고 혈압을 안정시키는 데 탁월합니다. 이는 만성적으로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아 생기는 어깨 결림, 두통, 수족냉증 같은 증상을 완화하는 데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칡의 주요 성분인 쿠마린 COUMARIN은 혈액을 맑게 하고 몸속에 숨어있는 만성 염증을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만성 염증은 고혈압, 당뇨, 심지어 암까지 유발하는 가장 위험한 노화의 씨앗입니다. 한국생약학 연구재단 논문에서도 칡 추출물이 만성 염증 지표를 현저히 낮춘다는 사실을 입증했습니다. 칡은 단순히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것을 넘어 몸의 근본적인 환경을 따뜻하고 깨끗하게 만들어 면역력과 활력을 동시에 끌어올려 줍니다. 이 칡의 힘을 체험하신 분은 박춘희 사장님입니다.
69세의 박 사장님은 평생 만성 소화불량과 심각한 수족냉증으로 고생하셨습니다. 겨울은 물론이고 한여름에도 손발이 얼음장처럼 차가워 밤잠을 이루지 못했고 소화 기능이 떨어져 늘 속이 더부룩했습니다. 저는 박 사장님께 칡가루를 추천하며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사장님, 소화 불량은 위장의 문제가 아니라 몸 전체가 차가워진 순환의 문제일 수 있습니다. 칡이 체온을 올려줄 것입니다. 박 사장님은 반신반의하며 칡가루를 꾸준히 드셨습니다. 2개월 후 박 사장님은 저에게 전화를 걸어 흥분된 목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박사님, 40년 만에 손발이 따뜻해졌습니다. 밤에 양말을 안 신고도 잘 수 있게 되었어요. 체온이 오르자 거짓말처럼 소화력이 개선되었고 활력이 넘치기 시작했습니다. 박 사장님은 1년 내내 아이스 아메리카노만 마시던 습관을 버리고 따뜻한 칡차를 즐기게 되었습니다. 칡가루 한 숟가락이 차가웠던 몸에 불을 지펴 그녀의 삶의 활력과 따뜻함을 되찾아준 것입니다. 칡의 효능을 가장 잘 얻기 위해서는 섭취 형태와 시간이 중요합니다. 칡은 반드시 가루 분말 형태로 먹어야 흡수가 빠릅니다. 칡즙이나 덩어리 형태는 소화에 많은 에너지를 소모합니다. 제가 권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뜨거운 물 한 컵에 칡가루 한 스푼을 타서 저녁 식사 후 취침 1시간 전에 마시는 것입니다. 칡의 따뜻한 성질이 잠들기 전 혈액순환을 촉진하여 수면의 질을 높여주고 밤새 몸의 염증을 다스리는 데 도움을 줍니다. 주의사항: 칡은 성질이 강하므로 전문가와의 상담 없이 과다 복용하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또한 임산부는 섭취를 삼가야 합니다. 사랑하는 청취자 여러분, 이제 우리는 100세 시대의 활력을 되찾아줄 세 가지 기적의 식재료를 모두 만나보았습니다. 콩 비지는 뼈와 근육을 재건하고 홍맥은 뇌의 노폐물을 씻어 기억력을 되살리며 칡가루는 몸의 체온을 올려 활력의 불꽃을 지폈습니다. 이 세 가지는 여러분의 생체 시계를 멈추고 활력의 새로운 시동을 다시 걸어줄 핵심 열쇠입니다. 제가 50년간 연구하며 내린 결론은 하나입니다. 인생을 바꾸는 지혜는 언제나 가장 단순하고 소박한 곳에 숨어 있다는 것입니다. 복잡하고 비싼 것은 오히려 우리 몸을 지치게 합니다. 오늘 당장 이 세 가지 식재료를 실천하십시오. 6개월 후에는 달라진 몸으로 젊은 시절의 취미를 다시 시작하고 1년 후에는 주변 사람들이 당신의 나이를 믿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이 정보는 단순한 영상이 아닙니다. 누군가의 잃어버린 건강과 활력을 되찾아줄 희망의 지도입니다.
부디 이 귀한 지혜를 혼자만 간직하지 마십시오. 사랑하는 부모님, 배우자, 그리고 오래도록 건강하게 함께하고 싶은 친구에게 이 영상을 지금 바로 공유 버튼을 눌러 전달해 주십시오. 당신의 나눔이 누군가의 100세 인생을 가장 빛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저는 강민준 박사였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의 삶을 바꿀 지혜의 샘물을 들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